그럼 본격적으로 교육감 이야기를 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질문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교육감 선거에 왜 나오셨는가?
그래, 그걸 빨리 물어보시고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이제 물어주십니까?
<laughs> 예. 중요한 질문은 제일 대합니다.
정말 시민들께 드리고 싶은 답이 거기에 있는데.
<laughs> 예. 그걸 편하게 한번 말씀해 봐주세요.
그래, 그 얘기를 해야죠.
예, 예.
작년 5월까지 부산대학교 총장 4년을 마쳤는데 이제 그 총장 4년은 물론 이제 대학 발전을 위해서 한 그 소명의 시간이었는데요.
작년 5월까지. 예.
동시에 시야가 좀 넓어지기 때문에 이제 부산의 그 지역 소멸 문제, 또 부산의 지역 교육의 문제를 참 깊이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부산대학교 학생들의 절반 정도가 부산은 아이들입니다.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이제 대학 교육보다는 오히려 유초 중등 교육이 한 인간의 인간 형성이랄까, 그 학습의 근본적인 역량을 갖추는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비중이 뭐 숫자로 표현하면 한 90% 이상이랄까요? 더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대학은 이제 그 사회로 나가기 위한 준비를 시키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그 전 단계의 그 과정이 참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총장을 하면서 가졌던 좀 세계 뛰어난 명문대학과의 교류라든지 또 부산대학의 학문 분야가 뭐 학과만 해도 100개가 있고 1300여 명의 교수들이 각각 다른 전공을 가지고 있는 그런 대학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나중에 자라면 다 그 하게 될 학문 분야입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그 소질과 자질에 따라서 적성에 따라서 어떻게 가르치고 그 성장을 안내하고 대학에 들어가기 전에 그 맞춤 소질을 파악을 해서 진로를 빨리 잡게 하고 기르는 그런 것을 이제 조금 더 체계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고, 막연하게 대학 시험 잘 치게 해서 인기 있는 학과에 가게 만드는 그런 방식에서는 안 되고요.
그렇죠. 준비시키고 그렇네요.
당장은 학부모나 학생이 만족할지 모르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아이가 그 학문 분야가 맞고 적성에 맞아야만 크게 발전합니다. 중간에 좌절하지 않고요. 그래서 그런 모든 과정을 중고등학교, 특히 고등학교 등에서는 설계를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런 생각들이 하고 싶은 일이 좀 많아가지고 지금 뭐 초중등 경험이 없다고 이제 이렇게 다른 후보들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들었는데, 초중등 경험만 가지고는 뭐 아주 그 경험이 소중하다고 제가 인정을 합니다.
아,
저는 그게 없고요. 인정을 하지만은 그것만으로는 교육청이라고는 방대한 조직을 운영하는 데는 좀 부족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같이 다른 고등교육, 방대한 대학을 운영한 경험이라든지 법조인 경험이라든지 NGO 활동 경험이라든지 등등 이런 것들이 경험이 풍부할수록 방대한 조직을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죠.
한 아이를 성장시키는데 굉장히 폭넓은 시야를 가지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초중등 경험 부족은 유능한 참모를 옆에 두고 저는 빨리 학습합니다.
아, 예, 예.
하고 이제 그렇게 배워나가고 이제 그렇게 해나갈 수 있고, 폭넓은 경험이 오히려 더 초중등 경험이 있는 다른 후보들께서 쉽게 갖기 어려운 그런 경험이다. 그리고 저희 경험은 성공의 경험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들이 앞으로 잘 쓰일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교육감으로 만약에 일을 맡게 되면은 참 한 아이를 성장시킨다는 것이 얼마나 보람찬 일입니까? 예, 보람을 엄청 느낄 수 있는, 사람이 결국은 보람을 찾기 위해서 사는 거거든요.
아이고, 뭐 부모들한테 제일 중요한 일이죠, 뭐.
그래서 이제 어떤 즐거운 놀이보다도 일을 통한 보람이야말로 가장 오래 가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막 그런 삶을 살고 싶다 이렇게 결심을 했고요.
아하.
부산 교육계 등에서 저에 대한 그 출마 요청도 좀 많이 있었던 것이 계기가 되었기도 하였고, 그래서 결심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여러 이야기들이 일맥상통하게 정말 우리 아이들의 교육이 중요하다.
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차 후보님이 가지고 계신 여러 가지 사회적 경험, 인생 경험과 그 능력과 지식들이 또 잘 활용되어질 것이다.
네, 네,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희들이 시민들이 보기에는 이번에 이 불법 계엄이 발생을 해가지고 우리 사회가 상당히 혼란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 많은 국민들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가지고 나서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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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또 젊은 청년들. 그런데 또 어떤 또 한쪽에서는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노력들을 또 정면으로 부정하는, 예를 들면 도저히 우리 같은 사람들의 상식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이런 또 현상들이 있는데, 저희들이 요즘 시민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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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나라 교육이 정말 민주 시민을 양성하는 근원으로 많이 돌아가야 된다.
네, 네,
그동안 영어 잘하고 수학 잘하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데 취직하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너무 너무 하다 보니 본질을 잊었던 것 아닌가.
네, 네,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의 일원이 되는 교육, 그런 것들에 대해서 특별히 더 조예가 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떠신가요?
그에 대해서는 민주시민교육이라고 이름 붙일 수 있는데, 민주시민교육은 가장 중요한 것이 진실에 기반한 토론에 있습니다.
네. 진실에 기반한 토론.
이제 그래서 진실이 아닌 것은 토론에 사용하면 안 되거든요.
예. 예.
이제 그런 것이 있고, 진실을 붙들고 있어야 되고요. 보수 진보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실만 붙들고 있으면 어떤 정치적 성향을 가져도 다 좋은 것이 됩니다.
네. 네.
우리 민주사회에서는 다 도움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교육 방법이 있겠지만 부산형 논쟁 수업 모델을 개발하려고 합니다.
부산형 논쟁 수업 모델.
예, 논쟁이라고 뭐 애들 싸우게만 만들 것이냐가 아니라 논쟁을 수준 높게 하는 것.
예. 예.
이게 이제 논쟁이라 표현을 붙였는데 사실은 토론이죠.
예.
토론, 숙의, 합의 이런 것이 다 포함되는 것이 논쟁입니다. 부산형 논쟁 수업 모델을 개발해서 아이들이 그 정확한 사실에 기반해서 자기의 주장을 세우고 그 공동체의 일을 말할 수 있고, 또 그런 차원에서 공동체의 일을 바라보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은 사실 되게 지식이 많아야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초등학교 때부터 그 습관을 들일 수가 있습니다. 네, 습관을 들일 수가 있고 그 과정에서 이 토론 논쟁 수업을 잘 받으면 저절로 말을 예의 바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습관을 들이게 됩니다.
습관, 예, 습관, 예, 예, 예.
예, 그리고 주장도 훨씬 똑똑하게 잘할 수 있게 되겠죠. 그것이 나중에 사회 진출하는데도 훨씬 대학에 진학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요즘 대학에서는 그걸 되게 많이 보거든요.
어이, 그래, 예.
대학에 진학하고 대학원에 진학하고 로스쿨에 진학할 때도 항상 그 사실에 기반해서 논리적으로 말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은 누구라도 좋아합니다.
또 취직할 때도 많이 보잖아요. 예.
믿음을 보내고요. 아, 잘 배웠네.
아, 그렇죠.
예, 이렇게 이제 돼야 되기 때문에 뭐 부산 아이들이 말을 잘하고 논리적으로 말하고 정확하게 말하는 아이들이네.
예, 예, 예.
부산에서 잘 가르치고 있네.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부산에서 교육받은 아이들의 그 부분은 약간 한 차원이 좀 달라지는, 네, 그런 것도 제가 좀 목표로 하고.
그렇게 되면은 부산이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 되면은 부산 지방 소멸이라든지 부산이 사실은 제2도시의 위상이 점점 추락하고 있는 게 부산 시민들로도 상당히 자존심도 상하고 또 실제 현실 생활에서 불편하기도 하고 이랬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다시 그 학부모들이 모여드는 도시 또는 출산율이 높아지는 도시, 좀 젊어지는 도시, 그게 사실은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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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정말 이제 꿈과 같은 일인데요. 제가 이제 명함에 미래교육도시의 꿈이라고 그 명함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받기는 받았는데 자세히 안 읽어봤는데. <laughs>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미래교육도시의 꿈인데요. 이게 이제 그냥 네, 한번 예.
잠깐, 여기 있네. 여기 한번 보여. 아, 미래 교육 도시의 꿈.
저쪽으로 카메라에 보내주세요.
미래 교육 도시의 꿈.
네.
미래 교육 도시의 꿈.
이게 이제 갑자기 제가 멋진 말 지어낸 게 아니고요.
아,
제가 이제 부산대학교 총장할 때 부산교육대학과의 통합을
그 통합했죠?
하고 그다음에 이제 글로컬 대학, 글로컬 대학의 비전을 제가 딱 이렇게 그냥 정해서 이 계획을 한번 세워보세요 하고 이제 우리 참모들께 말씀드린 것인데요.
글로컬, 예. 예. 음, 음,
이렇게 가야 된다. 이제 대학이 대학만 혼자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대학의 발전이 도시의 발전과 바로 연결되도록 해야 되고, 그것이 아마 정부에서도 높이 평가할 것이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그 계획을 세우라고 하고 이 미래교육도시의 꿈을 가지고 글로컬 대학 본성적 평가에서 2위로 됐습니다.
아,
예, 전국 2위로 됐고요. 굉장히 높은 성적으로 되었고요. 제가 가서 이제 평가 현장에서 내가 이 비전을 설명을 했고요. 그 비전을 설명했는데 조금이라도 말이 안 되거나 허점이 있으면 감점이거든요. 제 설명이 전부 그 까다로운 15분의 선정위원들에게 평가를 받아가지고 전국 2위로 선정이 됐던 거예요.
설득이 됐다는 거네.
설득이 된 거죠.
예.
이제 그 스웨덴의 말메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예, 말메의 눈물이라는 말을 알죠.
말메라는 도시 들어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게 뭐냐면 말메가 유럽 조선산업을 상징하는 도시인데요.
예, 예.
쇠퇴를 해가지고 그 말메의 그 코쿰스 조선소의 그 큰 크레인이 이제 팔려 나갈 때 말메 시민들이 많이 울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아, 아하, 그렇겠습니다.
예, 이제 그게 어디로 팔렸냐면 나왔냐면 울산으로 팔려갔어요.
예. 일본, 아, 울산으로 왔습니까?
<laughs> 뭐 그런 건데 1달러에 팔렸습니다.
아,
1달러에.
들고 가기만 해도 좋다.
네. 그래서 말메의 눈물인데 이제 새로운 리더가 말메 시장에 들어서 가지고 말메 대학과 협업을 해가지고 이 대학이 도시를 바꾸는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아하, 어, 어, 예. 아이, 그렇죠.
제가 이제 만약에 교육감이 되면 뭐 시장과도 협업을 해야 되고 하는데 그 부산의 대학들과 협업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아까 그 말씀드린 말메 새로 그 오신 말메 시장이 말메 대학 총장 뭐 등등과 협업을 해가지고 말메시를 그 이전에 조선공업 도시에서 교육문화도시로 바꿨어요.
음. 시장님이, 예. 아하,
완전히 수준 높은, 아까 사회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제 뭐 그리 되면 뭐 부산에 오히려 출산도 올라가고 뭐 인구가 늘어나겠네요 말씀하셨잖아요.
예. 뭐 이런 거, 출산율 도시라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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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메시가 인구가 줄어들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하, 아하, 어,
예, 실제로 늘어납니다. 교육도시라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어,
다 도시들마다 교육도시가 되고 싶어 해요. 아이들 기르기 좋고요. 또 도시의 문화나 품격도 높아지기 때문에 부산도 반드시 그렇게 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교육도시로.
예, 예, 네, 네.
부산에, 이제 이거는 부산 교육의 비전이기도 하고, 부산 지역사회의 비전이기도 하다.
네, 이 비전은 뭐 교육감의 비전이기도 하겠지만 시장님 되실 분들도 이 비전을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저는 적극적으로 설득하고 협업을 할 생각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가야 된다.
네. 아,
저는 이제 미래 교육도시 비전을 좀 실현하면 좋겠다. 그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려면 꼭 당선도 되셔야 될 것 같고 <laughs> 이제 좀 시간이 좀 돼가지고 마지막 질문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조금 전에 그런 그 복잡한 초중등과 대학과의 연계라든지 또는 대학과 지역사회의 연계, 그리고 또는 조금 전에 그 하나의 성과로 말씀하셨던 부산대학교와 부산교육대학의 통합 과정, 이런 게 정말로 복잡한 이해관계자들의 이해를 조정하고 협의하고 합의를 도출해내는 이런 과정이 앞으로 교육감을 하시는 데 있어서도 학부모, 학생, 교사, 또 종사자들, 시민, 공무원, 뭐 언론, 엄청난, 예를 들면 교육보다도 우리 국민들이 다 한마디씩 할 수 있는 종목이 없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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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프로야구, 월드컵 축구 다음으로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어려운 이 일들을 앞으로 잘 하겠다 하시겠지만 뭐 조금 한번 그런 데 대한 나름대로의 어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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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이제 부산대학 교수님들께서 제가 하는 일을 지켜보고 교육감 출마를 적극 지지했습니다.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예, 적극 지지했고요.
그런 조정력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제가 하는 일을 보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뭐 대학 통합 과정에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굉장히 복잡한데 그 과정을 절차를 빈틈없이 밟고 또 막힌 곳은 뚫고 직접 만나서 설득하고 학생 대표가 반대를 해서 그 학생 대표를 대학 통합 TF의 바로 위원으로 바로 그날 임명을 해버렸습니다.
음, 음,
그러면 그렇게 하면 학생 대표가 우리 처장급들 교수하고 같이 자료 다 보고 뭐 오가는 대화 다 듣기 때문에 의심할 게 없어지잖아요.
토론을 하겠네. 예, 그렇습니다.
불신에 근거한 반대는 일단 없는 거예요.
아, 투명하게. 예, 예, 예.
투명하게 해버리면 올바른 일은 진행이 됩니다. 이제 그렇게 했고요.
그렇죠, 사실은. 예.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고비를 넘었고, 이제 교수님들을, 교대 교수님들을 설득하는 과정도 제가 좀 밟았고, 뭐 유튜브도 녹화도 하고 전달하고 막 그런 노력들을 했고요.
예, 예.
저는 이제 조정 중재라든지 이런 일을 좀 즐기고, 제가 맡으면 웬만큼 복잡한 것도 제가 풀어냅니다.
근데 그렇게 조정하다 보면은 원래 하려고 했던 이정표를 잃어버릴 가능성이 많잖아요.
네, 네, 네. 아, 그러죠. 그래, 이제,
그게 이제 약간 그렇게 합의하는 쪽으로 그냥 흘러가게 되잖아요.
머릿속에 갈래를 잘 찾고 있어야 됩니다.
예.
잘 갈래를 잡고 있어요.
그게 진짜 어려울 것 같아.
전체적인 그 컨트롤을 해나가면서 완전히 그 모든 내용을 꿰뚫어 보고 있어야 됩니다.
예. 예. 그래도 원칙을 잃지 않고, 예. 꿰뚫어 보고 있어야 되겠. 예.
저는 이제 복잡한 일을 좀 즐기는 사람입니다.
음, 음.
얽히고 특히 이해관계자가 얽혀서 서로 주장이 대립하고 막 그런 일을 제가 좋아하는 특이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타래처럼 꼬여 있는.
그런 일을 풀었을 때 가장 만족감이 높고요.
보통 사람은 딱 덮고 그냥 가는데, 그냥 그거.
네네네. 하나 예를 들면은 2023년 7월 10일경에 부산대학병원과 양산부산대학병원이 파업을 했어요.
예. 예.
네. 노사 양측이 한 30개가 넘는 복잡한 쟁점이 몇 년간 묵은 쟁점이 얽혀 있어가지고 누구도 이제 못 푸는 상황까지 돼서 파업이 된 것 아닙니까? 하루에 손실이 20억 이상씩 나는 그걸 이제 19일째 됐을 때 이제 병원장께서 총장님 이 문제 좀 도와달라 해서 그래서 내가 할 테니까 내가 중재안에 대해서 노조의 동의도 먼저 받으세요.
아하. 개입을 어쨌든 써주셔야 되겠다. 예.
그래서 노조의 동의도 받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7월 31일 6시 반에 네 분이, 두 분, 두 분, 네 분이 앉았죠. 앉아서 다른 얘기 다 그냥 줄이고 다음날 4시 반에 타결했습니다.
하루 만에
타결했는데, 예, 하루 만에 타결했는데 그 당시에 대학병원 의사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어젯밤에 총장이 병원에 왔다는 소리는 들었는데 밤새 무슨 일이 있었던 거고 이래 된 거예요.
들었는데 <laughs> 근데 갑자기 다 노조가 타결되니까.
예, 타결 내용도 되게 좋거든요. 양쪽이 다 만족하고 그래서 이제 바로 타결하고 기자 부르면 되겠죠. 하니까 양쪽이 그래서 이제 기자들에게 바로 불러서 카메라 찍고 끝냈죠.
오케이.
이제 다음날 딱 보니까 그 양병원의 그 노조원들 주로 간호사들이 대다수고요.
예, 간호, 예, 또 임상병리사라든지 뭐 이런 분들,
많은 직종에 뭐 있는 분들이 다 속속 출근을 하고 병원이 꽉 채워지는 거예요.
파업할 때와 달리 생기가 돈다, 이제 정상화되니까.
예, 이제, 예. 그 장면을 보면서 제가 정말 희열감을, 아, 일하는 재미가 이런 거구나.
어, <laughs> 그럴 때 희열을 느끼시는군요.
예, 예.
<laughs> 예.
제가 이제 최고의 그 기쁨을 느낀 일 중에 하나고요.
아,
서로 감정까지도 굉장히 안 좋은, 서로 앉기 싫어하는 그런 수준까지 있었는데, 그냥 쫙 제가 시작을 하면 좌석을 이탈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 아,
일을 제가 그렇게 하는 사람이고, 부산교육계에 이 이상으로 복잡하게 얽힌 일들이 많은데, 이런 복잡한 일을 저는 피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우리 교수님들이 저한테 붙여준 리더십의 별명 중에 하나가 특이하게도 직면하는 리더십입니다.
직면, 아, 정면으로, 아, 아,
직면. 안 피합니다. 난제를 안 피하고, 저를 반대하는 사람을 안 피하고, 반대를 하면 그 반대의 가장 반대의 논리가 충실하고 한 대표분을 가장 먼저 제가 그냥 만납니다.
아, 핵심적인, 예, 예.
예, 그렇게 시작하는 것이 제일 빠른 길이고 신뢰를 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네, 뭐 둘둘둘 뚫어가고 피하고 뭐 밑에 직원 내보내고 그거는 제가 안 합니다.
아, 아하. 보통 사람들은 잘 쓰지 않는 방법이죠. 솔직히. 예, 둘러, 둘러. 애둘러서, 예, 예, 예,
그렇게 일을 하기 때문에 저 이런 리더십을 보고 부산 교육계에서도 저에 대한 소문을 좀 들었는지, 부산 교육계에 어려운 많은 난제들이 있으니까 총장님 좀 오셔가지고 일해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많이 듣고 저도 뭐 그런 추천이 고맙기도 하고 그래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 아, 오늘 차정인 부산시 교육감 예비 후보님하고 이야기를 하니까 시간 가는 줄은 몰랐습니다. 오늘 말씀의 인상은 실타래처럼 난마처럼 얽혀있는 어려운 문제를 풀어내면서 그 성과를 보고 희열을 느낀다.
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우리 부산 시민들이 어렵게 생각하는 이 교육 문제, 그리고 부산의 미래 비전, 부산 교육의 현안 이런 것들을 잘 조정하고 이렇게 해서 정말 잘 풀어져서 그때는 우리 교육감 후보님뿐만 아니라 우리 부산 시민들이 다 같이 희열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이 꼭 오기를 바랍니다.
네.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한 말씀 하시면서 정리할까요?
이제 교육청을 일을 맡게 되면은 저녁에 교육청에서 나오는 소식들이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또 실행되는 기쁜 소식들이 부산의 각 가정에 전달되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손 한번 들고 한번 흔들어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